오늘 G2파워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공모가도 확정되었고요. 그러면 변경된 사항 살펴볼게요. 먼저 달력을 보면 유진스팩 8호와 G2파워가 내일부터 청약 시작하잖아요. 유진스팩 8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스펙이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유진투자증권이 있는 분들은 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G2파워는 환불일이 이번 주 금요일이고 상장일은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청약일은 내일과 모레 22일, 23일이고요. 상장일은 4월 1일이죠. 최소 청약 금액은 20주 기준으로 16만 4천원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은 좋게 나왔습니다. 1729대 1로 의무보유 확약도 11%대가 되네요. 균등 배정 수량은 개인이 가져가는 게 줄어들었어요. 11만 주 정도 됩니다. 한투 기준으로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고요. 계좌는 청약 당일 비대면 개설한다면 가능합니다. 공모 후 유통 물량 예정치가 163억 원인데요. 기관들이 11.16% 확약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기관들이 얼마큼 받느냐에 따라서 더 줄어들 거예요. 확실한 거는 163억 원보다는 더 낮아질 겁니다. 이건 긍정적이죠. 예상 시총은 605억이고요. 환불일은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공모밴드가 13,500원에서 16,400원이었는데 공모가가 상단으로 잡혔죠. 그만큼 할인을 못 받아서 아쉽지만 기관 수요 예측이 좋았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한투와 KB증권을 비교해 볼게요. 한투가 70%로 더 많고요. KB증권은 30%를 가져갑니다. 저는 균등 배정 수량만 적어놨기 때문에 한투 같은 경우는 77,000주 정도 되고요. KB증권은 33,000주 정도 됩니다. 청약 수수료는 KB증권이 500원 더 쌉니다. 계좌는 둘 다 비대면으로 개설한다면 당일 개설에도 가능합니다. 평소에 개인들이 청약 건수가 40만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비교한다면 제 생각에는 한 0.3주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G2파워 설명에 앞서 스마트 그리드를 설명할 건데요. 스마트 그리드는 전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기존에는 한전 중심의 일방적인 공급이었다면 지금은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해서 ESS에 저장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 전력을 한전에 팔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한전에 파는 것 말고 개별적으로 공장이라든지 빌딩, 상가에 공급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사업으로는 전기차 충전소도 계획하고 있으니 긍정적이네요. 그러면 수배전반을 알아봐야겠죠. 수배전반은 고압의 전기를 저압의 전기로 바꿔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전에서 보내는 고압의 전기는 바로 사용하지 못하잖아요.
개인, 가정 혹은 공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압의 전기로 변경하는 겁니다. 이때도 상태 감시 진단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전압 변압 과정에서 다양한 방점, 위험 노출이 됨으로써 화재 사고가 발생하는데 그 화재 사고를 사전에 예방, 그 다음에 모니터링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상태 감시 진단 디바이스 설계 및 제조가 중요하다고 봐요. 부분 방전, 누전, 과열, 가스 누출, 진동 변이 등 이상 신호를 검출할 수 있고요. 기술 장벽이 높아서 G2파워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웹과 모바일 등에서 원격 모니터링도 가능하고요. G2파워에 사용되는 제품들에는 모두 들어간다고 하고 있네요. 그러면 차세대 AI 상태 감시 진단 기술에 대해서 볼게요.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했고요. 수배전반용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해외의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해도 탁월하다고 보이는데요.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센서도 3개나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온라인으로 실시간 감시 진단도 된다고 하니까 안 쓸 이유가 없겠네요. 앞서 말씀드렸던 전기차 충전 시스템입니다. 신고부가가치 사업이고요. 정부에서는 공공충전소를 급속 완성 모두 늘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경영 성과는 좀 아쉽습니다. 2018년부터 2020년까지는 50%대의 성장률을 보이는데요. 그 후로 잠시 떨어졌다가 크게 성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슷한 섹터의 주가 변동 상황입니다. 원전 섹터가 상승하면서 주가가 좋았는데요. 비교 대상이었던 광명전기 비츠로테크입니다. 오늘 소폭으로 하락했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인 점은 맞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광명전기는 11%대 상승이고요. 비츠로테크는 3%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전기전이 최근에 가장 좋았죠. 하지만 2021년 10월 1일을 기준으로 본다면 아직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서전기전은 그때 당시에 안 좋은 이슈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져서 저점 매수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희망 공모가의 산출 내역을 보면 우리는 5%대밖에 할인을 못 받게 되었어요. 희망 공모가 밴드가 13,500원에서 16,400원이었는데 상단 16,400원이 되었고요. 이 점은 좀 아쉽습니다. 코스닥 평균 할인율이 30%에서 43%대인데 너무 할인을 못 받게 되었네요. 그만큼 기간이 좋다고 생각한 것이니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겠어요. 구주 매출은 아쉽습니다. 공모를 통해서 회사가 더 성장하는 데 돈이 쓰여야 되는데 최대 주주 관계자들이 돈을 가져가게 되었네요. 금액은 24억 정도 됩니다. 자금 세부 내역입니다. 공모를 통해서 신축 공장 설립에 가장 많은 돈이 쓰이고요. 운영자금과 채무 상환에도 쓰입니다. 운영자금과 채무 상환에 쓰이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최근 3년 당사 매출 비중을 볼게요. 관급시장과 민수시장으로 볼 수 있는데요. 관급시장이 뚜렷합니다. 91.4%고요. 민수시장은 8.6%입니다. 그만큼 정부에서 추진하거나 관련된 산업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 중에 수배전반이 63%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배전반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어요. 매출도 비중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태양광 시스템은 과거보다 비중은 줄었지만 매출액은 늘고 있어요. 그만큼 양적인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ESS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조금 아쉽네요. 인버터는 꾸준히 떨어지고 있는데 태양광 인버터로 민수시장에서 경쟁력은 있다고 하는데 이 점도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수배전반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지투파워가 2019년도에는 4위, 2020년도에는 2위, 2021년도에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점유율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은 7%대지만 점유율이 꾸준히 올라간다는 점을 봤을 때 결국 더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 점유율도 볼게요. 2019년 7위, 2020년 6위, 2021년 9위이지만 점유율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2020년에 비해선 점유율은 떨어졌지만 2.54% 유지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해볼게요. 지투파워의 장점은 CMD 상태감시 진단 기술을 기반으로 수배전반, 태양광 발전 시스템, 태양광 인버터, ESS에서 매출이 발생하고요. 상태감시 진단 기술이라는 게 필수적으로 들어간다고 봐야겠어요. 수배전반 점유율은 1위고요. 태양광은 9위입니다. 공모가는 16,400원으로 결정되었는데요. 이게 장점일지 단점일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기관 수요 예측이 1729대 1로 높게 되었고요. 의무 보유 확약도 11%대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공모가 상단 제시 비율이 98.2%였고 상단 초과 제시 비율도 96.5%로 높았습니다. 예상 유통 금액은 163억 원인 점도 좋고요. 하지만 이 수치는 더 줄어들어서 더 긍정적으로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쁜 점은 할인율입니다. 5.91%의 할인은 여전히 좋지 않아 보이고요. 구주 매출이 16.7%가 있습니다. 최대 주주 자녀와 배우자에서 나오고요. 24억 원 수준입니다. 균등 배정 물량 수량이 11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량이 적습니다. 그로 인해서 한투에서는 0.4에서 0.5주, KB에서는 0.3주 정도로 보일 것 같고요. 평균은 0.4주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요즘 수요 예측 결과가 너무 늦게 나오는데요. 지금처럼 다음날 상장을 하는데 저녁에나 알 수 있다는 점이 공모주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